잭팟을 찾아다니는 잭팟의 황제 돈 버는 슬롯입니다. 인사 올려요. 오늘은 잭팟을 위해서 가장 높은 프리 스핀을 돌려보겠어요. 무려 800만원입니다. 800만원짜리 스핀을 돌려서 수익을 얼마나 볼 것인지 제가 오늘 한번 해봤습니다. 자, 보시죠. 시작하자마자 열쇠를 5개 얻으면서 일단 100만원은 세이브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열쇠로 24스핀으로 업그레이드. 흥미진진합니다. 3배짜리가 뜨면서 황금돼지가 많이 깔려주면 저희 길은 순탄해집니다. 뭐 스핀 돌리면 수익 보거든요. 이것 보세요, 이것 보세요. 3배, 2배짜리 2개 더 추가됐고 신나게 돈이 올라갑니다. 이래서 황금돼지가 최고라는 겁니다. 지금도 많이 먹었네요. 155만원 벌었습니다. 이제 조금만 황금돼지가 바닥에 깔린다면 스핀 돌릴 때마다 터져버리는 거예요. 황금돼지야, 얼른 나와라. 쭉쭉 나와라. 여기선 황금돼지밖에 살 방법이 없다. 그렇지, 또 나왔어요. 이제 하나 더 추가. 마지막 황금돼지가 그래도 길목에 잘 깔려줘서 이제부턴 뭐 계속 쭉쭉 터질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것 보세요. 장충왕 족발. 아, 기분 좋습니다. 아직 스핀이 꽤 많이 남았는데 지금부터 쭉쭉 터져주면 이것 또한 잭팟 아니겠어요? 아, 얼마를 따갈지 벌써부터 손에 땀이 나길 시작하네요. 지금 당첨금이 거의 400만원 돈이었는데 스핀은 9개가 남았어요. 어떻게 보면 적은 횟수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젠 돌릴 때마다 터져줄 테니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이거 보세요. 쭉쭉 터져주고 있죠?
이거 보세요.
그럼 저는 이제 마음 편히 놓고 얼마를 딸지 감상하겠어요. 감상 타임.
역시 마지막도 제대로 터져주고 마지막에 180만원을 벌었어요. 이제 정산할 차례. 토탈 얼마를 벌었을까요? 사장님 정산해주세요. 빨리 해주세요. 나이스하네요. 정말. 부운고 사랑해요. 정확히 1650만원을 벌어갑니다.